자, 녹화 시작하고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제 새로 나온 이제 사랑 그랑프리, 이게 약간 효도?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1등한테 세탁기 주고 2등한테 공기청정기 주고 상품권 10만원 한 장 주고 하는 건데, 이제 이거를 금메달이라도 웬만한 유저분들이 찍어 놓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찍어놨기 때문에 제가 2003점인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캐로 들어와서 과연 2000점을 바로 찍은 고인물이 1500점 가면 어떻게 리타가 계속 올리타가 나올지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일단 이거 하기 전에 팁을 드리면 이 플라잉 악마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드리프트의 탈출력을 엄청 많이 증가시켜주는 그런 펫인데 이거를 끼는 게 더 낫습니다. 출부 펫보다. 그리고 X엔진 무조건 끼시고요. 그 다음에 갑시다. 가봅시다. 저는 2000점을 미리 찍어놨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될지. <clears throat> 맵 좀 어려운 거 나오면, 아, 이거는 올리타 힘들겠다. 한번 해봅시다. 갑니다. 일단 이게 고스트 그랑프리라서 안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어요. 근데 약간 몸싸움이 없으니까 저는 약간 막는 거를 좋아해서 살짝 재미가 없긴 한데, 오, 한 번 잘 따라온다. 오, 잘하는데? 그래도 1등 한 거 같죠? 톡톡이 해주고 점프하고 본 다음에, 그래서 숏드립 이게 더 빠른 것 같더라고. 자, 이렇게 해서 1등. 아, 확실히 근데 몸싸움이 없는 거라서 리타는 힘드네. 앱도 쉬워가지고. 딱 한 명 나왔네요. 30점. 아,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60점 받고 시작했는데 살짝 아쉽네. 한 15분 정도만 해봅시다. 뭔가 잘할 것 같다, 이거. 여기 두 분. 아, 일단 신화 신들의 세계. 이건 집중을 좀 해야 돼. 갑시다. 이게 어차피 부딪히는 것도 없고 무한부스터라서 드탈펫이 훨씬 좋아요. 속도가 훨씬 빨라가지고 어차피 스타트 하면은 다 붙어가기 때문에 드래프트 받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끌어주고. 온다 온다. 아, 맞네. 이분이 잘하네. 아, 이거 점프 잘 뛰어야 되는데. 사실 이거 애매할 때는 그냥 in으로 그냥 쭉 들어가면은 알아서 빠지기 때문에 그렇게 가시면 돼요. 괜히 바깥으로 빠져서 갈 바에는 이게 훨씬 나아. 다 모으고 톡톡이. 자, 이렇게 해서 2연승. 확실히 레전드 카트라서 빠르긴 하다. 저는 붓하고 했거든요. 근데 붓도 제가 파츠가 약간 중타치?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막 완전 사기 정도 카트는 아니고 무난한 정도기 때문에 스펙터가 편하긴 하네. 빠르긴 하네. 레전드 카트라서.
오케이. 일단은 1500점 계속 나오죠. 같은 비슷한 점수. 한번 약간 3000점 넘는 사람들 만나야 되는데. 자, 일단 맵이 어렵네요. 어려운 맵인데 빡세게 달려볼게요, 한번. 이 맵은 진짜 완전 안 하는 맵인데 그랑프리에 자꾸 나오냐. 고인물들도 잘 못할 텐데. <clears throat> 아, 점프되면 안 돼. 점프하는 순간 감속이기 때문에. 근데 다 잘한다. 아, 왜 이렇게 빠지지? 점프. 봐봐, 저기 점프. 1등이면 무조건 점프하는 건가? 듀얼 부스터 안 터지면? 그럼 조금 불리한데? 오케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불안하다, 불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 안 빨리죠? 이겼습니다. 3연승. 아, 확실히 근데 1500점들이라서 분들이라 1등을 계속 하긴 하네. 이게 몸싸움이 없어가지고 살짝 약간 드래프트 싸움으로 갈 줄 알았는데, 근데 해변 같은 거 나오면 또 다르겠죠? 폭스, 1900점이다. 자, 저 친구 한번 이겨봅시다. 7명이서 하네. 한 명이 튕겼다. 더월드. 가봅시다, 한번. 1900점. 오케이, 1900점.
어? 지름길 안 탄다고? 별로 차이가 안 나나? 아니면 안전빵으로 가는 건가? 안전빵으로 갈 여유가 없을 텐데. 오케이. 얘도 꺾고, 얘도 크게 한번 놀아주고. 오케이. 아, 잘 못하시네. 저기를, 지름길을 잘 못하셔. 안전빵이 맞았네. 1900점 이기면 몇 점 줄라나? 오케이. 꺾고. 잠깐만, 라인이. 오케이, 1등이다, 이거는. 확정, 확정. 이거 톡톡이. 1등. <clears throat> 약간 매칭에 있을 텐데. 높은 점수 상대적으로 걸리면은 더 많이 주고 그게 있을 건데, 아마. 과연? 33점? 6점밖에 못 얻잖아. 일단 1900점은. 바로 돌릴게요. 오, 비슷하네, 점수가. 오케이, 오케이. 몇 연승까지 될라나? 지금 4연승인가 5연승인가? 가봅시다. 아, 못 모았다. 큰일 났다. 오케이. 아, 그래. 불행 중 다행. 원래 착지할 때도 부터 써야지 빠른데. 돌아주고. 안 돼, 빠졌다.
오케이. 뒤에 따라온다. 천막만 잘 타면 돼, 천막만. 쭉 들어가서 슛. 아, 빠졌다. 라인이 좀 빠졌어, 라인이. 만약 톡톡이다, 톡톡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붙하면은 이 맵까지는 괜찮은데 조금 구름의 협곡이 조금 문제가 있어. 나 5연승. 통통 튀는 게 너무 심해. 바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막판. 아니다, 연승 끌기 때까지 해봅시다. 오, 야, 2000점이다. 그래서 스팅레이도 있고 1900점도 있고. 잘하겠다, 좀. 맵은? 아, 잠깐만. 이 맵은 좀 아닌데? 이 맵은 좀 아닌데? 여기서 밖에서 숏으로 한번 들어가고. 빡세다. 이 맵은 진짜 그랑프리 나올 때마다만 하는 거라서 연습이 안 돼 있어. 오케이. 톡이 모아주고. 아, 이거 마지막이 승부차인데?
아, 끊겼다. 아, 드랩 받으면서 밀려버려서 차가. 까비. 아, 이길 뻔 했는데, 아, 너무 아깝네. 2000점 1등 해버렸네. 자, 그럼 여기까지. 5연승인가 6연승인가 했죠, 지금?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네. 일단 팁 드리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이거 플라잉 펫 이거 있으신 분들 무조건 이거 하시고 하는 게 훨씬 좋을 겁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